안녕하세요, Chef Yang입니다. 오늘의 영상은 샤프란 리조또입니다. 이게 바로 샤프란입니다. 재료 함께 보시죠. 해산물은 원하시는 종류 준비하시면 됩니다. 쌀, 버터, 딜, 양파, 마늘, 샐러리. 먼저 소프리토를 만들어 볼게요. 소프리토는 리조또나 파스타에 들어가는 향채인데 감칠맛을 좀 더 업그레이드 할 수 있는 필수 재료입니다. 먼저 양파, 마늘 동일하게 찹해서 준비할게요. 샐러리 또한 찹해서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렇게 먼저 세로로 길게 썰어서 찹하시면 좀 더 편하겠죠? 이렇게 해서 소프리토 재료 한번 모아봤습니다. 간단하죠? 그 다음에 새우를 손질할게요. 먼저 위에 다리에서부터 밑으로 한번 긁어서 내린 후에 껍질을 벗기시면은 이렇게 쉽게 벗겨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머리는 버리지 마시고 꼬리 첫 마디 부분만 남기시고 손질해 줄게요. 그리고 새우는 저렇게 등을 C자로 구부린 다음에 칼집을 내시면은 손 다치시기도 별로 없고 쉽게 칼집을 낼 수 있습니다. 이렇게 칼집 내서 준비하도록 할게요. 이제 소프리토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냄비에 오일 두르고 열을 가하시고 먼저 양파 먼저 스웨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양파, 마늘 순으로 같이 넣어서 볶을게요. 너무 센 불에서 하지 마시고 한 중약불 정도에서 은은하게 볶아주시면 흐물흐물해질 때가 있거든요. 그때까지 잘 볶아주시면 됩니다. 낮은 온도에서 서서히 익어줘야 야채가 가지고 있는 그런 풍미가 서서히 나오거든요. 지금 이렇게 약간 뭉글뭉글한 느낌 보이시죠? 이때까지 계속 저으면서 익혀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때에 이제 버터를 넣고 버터가 이제 서서히 녹으면서 같이 야채가 가지고 있는 향이 배어들게끔 해서 완성시키도록 할게요. 이제 리조또를 만들 텐데 만들어둔 소프리토를 넣고 쌀 넣고 쌀이 투명해질 때까지 볶아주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화이트 와인을 넣어서 알코올은 날리고 와인이 가지고 있는 그 향이 쌀 아래 배게끔 해서 잘 저어줄게요. 죽처럼 그냥 물을 붓고 가만히 있는 게 아니고 리조또는 중간중간 조금씩 부어주면서 계속 저어줘야 됩니다. 그리고 샤프란 물을 넣어서 익혀줄게요.
샤프란이 물에 용해가 잘 돼서 한 20분? 한 5분 놔둬도 금방 용해가 돼서 노랗게 되거든요. 저렇게 해서 조금 조금씩 부어서 이런 과정을 반복을 해야 됩니다. 샤프란을 드셔보셨으면 알겠지만 그 가지고 있는 향이 있거든요. 네. 그리고 이제 홍합 육수를 넣어서 익히도록 할게요. 홍합 육수는 제가 다음번 스톡 종류 만들 때 영상에서 한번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어느 정도 이제 쌀알이 익었으면은 새우를 제외하고 조개 종류를 넣어서 뚜껑을 덮은 후에 익힐게요. 그리고 이렇게 지금 입이 벌어지면은 그때 새우를 넣어서 새우를 익힐 텐데, 여기에다가 이제 크림이 들어갑니다. 크림을 넣고 여기에 이제 치즈를 갈아서 넣을게요. 레지아노 갈아서 넣어서 좀 더 크리미하고 치즈 향이 살아있는 그런 풍미가 깊은 리조또를 지금 만들고 있습니다. 이렇게 한번 치즈가 고르게 섞일 수 정도로 섞어준 후에 이제 뚜껑을 덮어줄 텐데요. 여기서는 온도를 가장 얕은 불로 대고 안 하셔도 돼요. 하고 이게 뜸을 들이다 보면은 버터가 이제 쌀알 속으로 스며들어서 저렇게 스무스하게 움직이는 거 보이시죠? 네, 저렇게 해서 완성되었습니다. 이제 플레이팅 해볼게요. 해산물들이 보이게 이렇게 고루고루 담아주시면 되고, 네, 빈 자리들은 이렇게 홍합이나 남은 해산물들로 채워서 준비할게요. 그리고 위에 딜을 살짝 올리는데, 딜이 가지고 있는 그 향이 있잖아요. 이런 게 해산물과 정말 잘 어울려요. 그래서 딜을 올리게 됐고요. 마지막에 살짝 후추와 올리브오일로 터치를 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저의 샤프란 seafood 리조또가 완성되었습니다. 한번 먹어볼게요. 쌀알이 아주 잘 익었어요. 한국 사람들은 약간 알단테로 먹는 걸 싫어하시는데, 그래서 보통 이런 패밀리 레스토랑 가면은 좀 푹 익어서 나오죠. 하지만 레스토랑에서는 이렇게 푹 익어서 나오기보다는 알단테에서 그 위에 단계 그 정도까지 익혀서 나가는 편이에요. 그리고 홍합 사이에 저렇게 밥이 껴서 홍합을 같이 이렇게 먹었는데, 와, 홍합이 이렇게 단지 전 몰랐어요. 밥이랑 너무 잘 어울리더라고요. 새우도 이제 먹어봐야겠죠? 새우는 역시 머리 부분 먼저. 샤프란의 그 독특한 맛과 해산물들의 그 가득한 그 향이 밥 아래 너무 잘 스며들고, 마지막에 그 딜이 쳐주는 그런 향긋함이 너무 조화롭게 잘 이루어진 그런 디시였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Chef Yang이었습니다.